GTX, 오늘의 이제 거의 내용 중에 오늘 이것만 잘 익히고 가도 괜찮다. 자, GTX를 제가 SRT랑 KTX랑 같이 묶어서 비교를 했는데 위에 KTX 실내 모습, GTX 실내 모습 보기만 해도 다르죠? 그쵸? GTX 타보신 분? 세 분, 네 분. 생각보다 안 타봤죠? 안 타보면 GTX가 뭔지를 몰라요. 기차구나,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기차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앞만 봐도 기차잖아. 이게 기차처럼 보이나요? 지하철처럼 보이죠? 엄청 다른 의미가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지. 자, 그냥 이거는 아주 간단한 비교예요. GTX는, KTX는 표를 사야 됩니다. 미리 시간표 나와 있는 표를 사고 가서 들어가야 되는 게 KTX 방식이고, GTX는 그냥 가서 타면 돼요. 표를 끊고 들어가서. 우리가 그냥 지하철 타는 것처럼 바로 들어가서 탄다. 자, 근데 KTX, SRT의 가장 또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이걸 타고 사람들이 서울 들어오려고 하는 건데 서울에서 환승이 안 돼. 그래서 제가 평택 살거든요. 제가 평택에서 SRT를 타러 평택 지제역에 잘 간단 말이에요. 우리 집 앞에 지제역이 없어. 집 앞에서 SRT를 타러 뭔가를 타고 가. 그죠? 돈 나와. SRT 돈 나와. 내려서 또 다꿈 같은 데 오려고 하면 또 돈 나와. 세 개 돈을 내야 돼. 오이씨, 너무 싫어. 그래요, 실제적으로. 거다가 7,500원인가 막 이런데 1,500원에 사이드로 1,000 얼마, 1,000 얼마씩 붙으니까 한 번 움직이면 10,000원이 그냥 후딱 깨지는 상황이 되는 거지. 근데 GTX는 환승이 돼요. 그리고 또 카드 사용을 해서 뭐 적립식으로 해서 15,000원인가 막 깎아주고 하는 방식도 또 있더라고. 그래서 아, 조금 다르네. 얘 조금 약간 기차보다 지하철이랑 조금 비슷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GTX는 아직 지하철 같은 역할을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동탄에서 수서 구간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죠. 1시간에 몇 대 다닌다고? 4대, 2대, 3대, 4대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시간표를 보고 다닐 수밖에 없어. 이게 15분에 오는 차, 그 다음 차가 어떤 경우는 40분에 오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간격 15분 간격으로 줄어들 때도 있고 하죠. 동탄 수서 GTX가 그렇게 배차 간격이 안 좋은 이유가 이거랑 연관이 있습니다. 걔네가 SRT, KTX랑 노선을 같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먼저 운영을 하고 있었잖아. 우리 이 시간, 이 시간, 이 시간 갈 거야. 니네가 중간에 끼고 들어와.
라고 해서 단독적으로 GTX만을 위한 선이 되면 배차를 더 자주자주 할 수 있을 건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요. 그래서 얘네 세 업체가 모여서 머리를 짜냈겠지. 넌 몇 시에 움직여라. 넌 몇 시에 가라. 같은 선을 쓰고 있으니까. 그런 것이 약간 문제가 돼서 현재 GTX는 완전한 지하철처럼의 역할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와. 타면 오긴 와. 그렇죠? 편하지. 이게 표 시간을 예약을 안 해도 된다는 거. SRT를 타다가 보면요, 속 터지는 일이 진짜 많거든요. 표가 없어요. 자주 움직이는 편이기는 한데도 맨날 보면 만실이야. 그래서 SRT 타다가 아, 난 그냥 우리 집에서 강남을 나오려고 하면요, 우리 집에서 지제역까지 가서 지제에서 타기만 하면 20분에 수서를 가기 때문에 편해. 근데 아, 집에서 움직이는 시간, 차 시간 맞춰야 되고 내려서 또 뭐 타야 돼 라고 한다면 GTX를 덜 타게 되는 거죠. 집 앞에 있는 그냥 광역 환승 버스를 타는 게 훨나. 동탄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똑같은 마음이에요. 생각보다 GTX를 타봤는데 불편해. 왜? 수서까지밖에 안 오잖아. 우선 1번은. 근데 수서로는 대체 상품이 많고 내가 가려고 하는 최종 목적지가 수서가 아니야. 나 강남 가려고 하는 거야. 그쵸? 그러면 강남을 가려고 하면 이 사람들이 똑같이 마을버스인가 뭔가를 타고 동탄역을 갔다가 동탄역에서 내려 타서 수서를 가서 수서에서 강남 또 한 번에 못 가요. 3호선을 타고 가든지 수인분당선을 타고 가서 어딘가에서 한번 갈아타야 강남역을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시간으로 찍고 봤더니 막 1시간 반씩 걸리는 거야. 이것보다 차라리 내 집 앞에 있는 광역버스 타고 1시간 안에 동탄을, 이렇게 수서를 강남을 가는 게 낫다 라고 해서 지금 뚜껑을 열고 봤더니 GTX-A의 이 이용자가 예상치의 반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면 B사업에 영향을 미칩니다. BC가 약간 문제가, 이 예상치가 나와야 그 예타라는 게 아까 전에 돈 계산 다 해가지고 이만큼 사람들이 쓸 거야, 탈 거야 라는 거를 다 계산을 해서 했는데 하루에 2만 명씩 탈 거라고 했는데 실제 뚜껑을 열고 보니까 7,000, 8,000명밖에 안 타는 거야. 주말에. 뭐 이거 어떻게 해? 돈? 보전을 서로 이제 해야 되는 막 그런 문제가 생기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얘가 나중에 삼성을 가게 되면 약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으로 직방으로 뚫리면 수서는 약간 서울에 이렇게 여기 끝에 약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삼성은 메인이잖아요. 거기를 가야 이제 GTX의 본 궤도가 이제 살릴 것 같고, 이제 이번에 A가 지금 파주 운정에서 시작해서 올해 말에 드디어 이제 서울역을 가려고 하는 게 하나 생기잖아요. 근데 얘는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GTX-A의 파주 운전 구간은 아래처럼 SRT, KTX의 눈치를 안 봅니다. 그래서 얘는 배차 간격이 더 좋아요. 배차 간격이 빠르면 6분, 늦으면 8분, 6분에서 8분 사이로 그냥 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지하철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거지. 그리고 서울역까지 엄청 빠른 시간 안에 가버리니까. 자, KTX는 이런 건데 GTX는 아까 말씀드린 이 지하 20m 나외에서 다른 애들은 움직였는데 얘는 지금 지하 40에서 50, 아까 대심도라고 말했던 그 구간 안에서 건설이 되고 있어서 직선으로 그냥 뚫어버리는 거죠. 걸리적거리는 게 없잖아요. 그 윗단에는 선이 있고 막 다른 애 지나다니고 막 이러니까 얘는 깊이에서 그냥 바로 깊게 뚫어버리는 애다. 그래서 시속 200km까지 운행을 하는 광역 교통수단이 GTX인데, 자, 장단점이 아주 분명하게 있는 상황입니다. 속도 빠른 거 최대의 장점이죠. 동탄에서 수서까지 20분이 안 걸려요. 타기만 하면. 엄청 좋지. 가격도 SRT보다는 좋지만. 근데 이렇게 지하 신도를 뚫고 가려니 돈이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 그쵸? 그냥 기차를 위에다가 그냥 놓고 철도 쭉쭉쭉 깔면서 가도 돈이 많이 드는 판에 지하를 안전하게 뚫고 지나가면서 공사를 해야 되니까 건설비가 좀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환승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비싼 요금, 얘는 상대적으로란 뜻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지하철보다는 비싸다. SRT보다는 싸다. 그 중간 어디쯤에 가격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하철을 비교했을 때는 약간 비싼 느낌? 이런 느낌이 있고, 당연히 너무나 쾌적하죠. 새로 만들고. 근데 이제 역이 몇 개 없잖아요. 현재 4개만 이렇게 운행이 되고 있는 역이 좀 정차역이 제한돼 있고, 얘가 생김으로 인해서 일반 사람들이 어쨌든 얘를 많이 사용을 하면 차를 덜 갖고 다닐 확률이 높으니까 도로는 확실히 완화가 될 텐데, 이게 또 엄청 큰 귀찮은 거지. 집에서 나와서 마을버스 타고 와서 지하철 타러 왔는데 여기서부터 40m 내려가야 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번씩 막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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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려니까 아, 생각보다 귀찮네. 한 대 놓치면 15분 뒤에 와. 그러면은 아, 이거 타느니 그냥 버스 타는 게 낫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사람들도 있고, 지하 승강장까지 거리가 굉장히 멀다는 거, 이게 조금 많이 단점으로. 참고로 지하철 우리 어렸을 때요, 이제 서울 수도권 사시는 분들은 이대역 같은 데 가면 막 이랬다 에스컬레이터 하면서 이게 이렇게 길어 했거든요. 숭실대 입구역 가면 이래 <laughs> 너무 길어, 엄청 길어, 이거 언제 끝나냐 막 이 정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얘는 더 길어. 얘는 물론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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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기는 하지만 한 큐로 길진 않고 계속 엄청 길어. 자, 당연히 들어가면 가치는 상승을 하고, 그리고 우리 집 밑으로 어쨌든 다니잖아. 미세하게나마 소음과 진동이 아예 없을 수는 없으니까 이런 부분이 조금 단점으로 생각이 될 수는 있습니다. 뭐든지 생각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자, GTX-A 노선을 볼게요. 자, 삼성, 삼성, 서울역 이 두 개를 잘 가려고 만든 애 거잖아요. 그쵸? 지금 동탄에서 이 수서 구간이 오픈을 했고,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성이라고도 하고 용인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동탄, 용인, 성남, 수서 구간이 지금 다니고 있는 중이고, 그 다음에 곧 GTX 운정역, 이게 얼마 전에 정확한 역명이 바뀌어서 운정중앙역인가 그걸로 이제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운정중앙역, 뭐 킨텍스, 대곡, 창릉. 근데 얘 하나가 2026년이야. 창릉역이. 요거 왜 2026년일까요? 창릉 신도시랑 같이 건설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얘가 26년이야. 그러면 얘가 오픈을 했어. 이제 다닐 거야. 무정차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는 거죠, 이 역을. 그래서 지금 이제 연신내가 서울역 한정거장 거리로 엄청 짧아지게 되는 효과가 있고요. 자, 이제 이 문제의 삼성역입니다. 얘가 28년이야. 다른 애들 빨리 연결될 거거든요. 요놈 하나가 28년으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원래 동시 개통을 하고 싶었지 다. 근데 공사를 하고 하면서 문제 생기고 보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생기고 하면서 삼성역이 개통을 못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제일 중요한 삼성역에 복합 환승역이 들어올 건데 그거 공사가 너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 역 중에서 얘가 또 이 GTX-A가 한 칸을 차지하면서 밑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심도 아래쪽으로 들어갈 거니까. 그 얘의 그 삼성역 복합 환승 공사랑 다 연관이 돼서 얘가 지금 개통을 못하게 생겨서 약간 반쪽에 이 윗단 이렇게 운행을 하고 아랫단 이렇게 운행을 하고 다 여기 가고 싶은데 그래서 지금 아마 25년, 26년 혹은 27년에 얘를 무정차 통과하는 방식으로 가려고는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GTX 운정의 동탄까지 아마 가는 날이 오기는 할 건데 얘를 개통을 안 시키고 얘는 복합 환승역이랑 뭐 다 같이 해서 가려고 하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근데 얘가 완성이 돼야 GTX가 좋아진다. 여기에 투자로 보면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창릉은 또 신도시잖아. 아직 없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향후에 이쪽 지역, 그 다음에 돈 많으면 막 킨텍스 이런 데 가셔도 되고요. 돈 좀 없으면 이런 데, 이런 데. 그 다음에 얘는 26년이라고 하지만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저런 지역을 관심 있게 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소요 시간을 봤더니 운정에서 삼성까지 25분, 삼성에서 동탄까지 20분 걸려서 그냥 역간으로 생각을 해보면 대략 탕 4, 5분 간격으로 한 번씩 갈 수 있구나. 네. 서울에서 서울역에서 연신내 가면 6분 뭐 이렇게 나오는데 얘가 너무 연신내가 진짜 획기적으로 일자리가 그냥 좋은 곳으로 한 큐에 갈 수 있다라는 진짜 좋은 장점이 생기고 향후에 이렇게 쭉 완성이 되고 나면 지금 사람들이 GTX에 대해서 문제점을 제시하고 하는 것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언제 그랬냐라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가 노선별로 여기 지금 삼성 동탄 신설이 됐고 여기 지금 운정에서 서울역 구간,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이 SRT랑 지금 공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배차 시간이 좋지 않지만 얘는 공용이 아니거든요. 신설이에요, 신설. A를 위해서 놓여진 곳이야. 그래서 더 빨리 다닐 수 있어서 28일 날, 12월 28일 날 오픈이 되는 얘는 아마 이쪽 뒤쪽보다 조금 더 사람들이 서울을 굉장히 가깝게 느끼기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여기도 또 문제가 있기는 있어요. 얘네도 다 아직 주차라든지, 왜냐하면 어딘가에서 여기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다가 차를 타고 온 사람들은 세워놓고 와야 되고 여기가 다 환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각각은 다 조금 조금씩의 문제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GTX-A는 향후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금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글씨가 깨졌나? 뭐 저번에 제가 퀴즈로 냈던 동탄에서 수서 가는데 4,450원이 들고, 그 다음에 동탄에서 운정까지 가도 6,700원 선. 그럼 만약에 운정에서 서울역 가면 4,450원. 아이고, 이런 식으로 이 표를 보시면 대략 한 3,200원에서 싸면 3,200원에서 한 6,700원까지 금액이 되는구나. 근데 이거 사실은 비싸잖아요. 그쵸? 왕복으로 타면 하루에 13,000원 가깝게, 13,000원 넘게 들지. 그래도 SRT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좀 저렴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조금 비싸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